어서와요, 다람라면가게. 어서오세요. 다람라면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픈 첫날 이벤트로 푸디버디 판다 원숭이 스티커와 공룡 지비츠를 뽑으면 한 그릇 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아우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 아니지 아니지. 아우 바쁘다 바빠 다람라면가게. 아니 바빠야 되는데 왜 이렇게 손님이 없지? 띠링, 안녕하세요. 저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 가장 빨리 되는 라면 어떤 게 있나요? 헉, 첫 손님입니다. 첫 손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네, 여기 여기 메뉴판 있습니다. 아니 이게 메뉴판이 이렇게 보여도 이게 내가 어, 그림판으로 어, 마우스 한 땀 한 땀 클릭해 어, 여기 보시면 컵라면이라고 있는데 이게 빨강 빨강 빨간 맛이랑 하양 하양 하얀 맛이 있는데 어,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판다 어묵 아주 귀엽죠? 어 맛있겠다. 어 배고파. 얘네들이 전자레인지로 휘리릭 해가지고 일 분 사십 초면 되니까 완전 빠르게 가능하답니다. <laughs> 금방 가능하답니다. <laughs> 음, 둘 중에 뭐 먹지? 그럼 저는 빨간 컵라면으로 주세요. 네 손님, 그럼 이 안에 랜덤 지비츠가 들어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공룡 지비츠를 뽑으시면 하나 더 공짜로 드리니까 어, 요거 한번 오픈해보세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어, 은근히 떨리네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아하, 어 이런 지비츠가 나왔는데요. 얘는 공룡 아닌가요? 아 이거 다시 다시 이거 저 아까 그거 하양라면 그거 다시 주세요. 다 바꿀래요. 메뉴 바... 아 이것도 귀엽긴 하네. 어 이 좀 귀여운데. 어 내 크로스에 붙여야지. 어 귀여운데? 마음에 드는데? 아하하하. 대신 제가 컵라면 맛있게 끓여드릴게요. 뚜껑을 다 오픈하고 정성을 담은 스프 털기, 정성을 담은 오픈, 정성을 담은 때려넣기, 정성을 담은 스프 짜기. 짝짝짝짝짝짝짝. 어 냄새 너무 좋아. 어 냄새 벌써 좋아. 어 배고파. 정성을 담은 끓는 물 붓기. 정성을 담은 전자레인지 일 분 사십 초 휘리릭 띵. 오 다 됐다 다 됐다. 정성을 담은 면 휘젓기, 정성을 담은 맛보기. 앙. 음 맛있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아, 와 맛있자양. 아 아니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왜, 왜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 아니 이게 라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만. 이게 이게 겉면인데 이게 바람에 이게 두 번 말려가지고 아주 쫄깃하고 이 국내산 당근과 양배추를 동결 건조해서 건, 건조해가지고 아니 아무튼 그런 훌륭한 야채 건더기가 또 많고 그래가지고 그만. 약간 이거 소고기 국밥 나는 것이 국물이 아주 끝내줍니다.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거. 아 아니 누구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그건 그렇고 그게 손님 라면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저 다음에 다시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다음에 다시 올게요. 뭐 아 여기 사장님 이상하네. 아이 참. 손님 손님 잉그 남은 컵라면이나 먹고 있어야겠다. 띠링 안녕하세요. 응, 응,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들어오세요. 어떤 라면으로 드릴깝쇼? 어 저는 컵라면 하얀 맛이랑 흔들흔들 팝콘치킨 어 짜장 맛으로 부탁드릴게요. 탁월한 선택이세요. 과연 공룡 지비츠와 원숭이 스티커를 뽑을 수 있을지 제가 대신 오픈해드릴게요. 오픈! 과연 무지개 지비츠. 어 근데 이것도 예쁘다. 아직 하나 더 남았다. 과연 원숭이 스티커가 나올 것인지. 오픈! 오픈! 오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 오, 맛있겠다. 짜잔. 과연 어떤 스티커인지. 짜잔. 아, 아 원숭이인 줄 알았네 진짜. 얘는 표범인가? 치타인가? 레온이가 나왔습니다. 귀여워. 빠른 조리. 컵라면 슈슈슈슈슈슈슈. 겉면은 살 안 쪄. 푸죽 슈슈슈슈슈슈슈. 살은 내가 찌지. 슈슈슈슈슈슈슈슈. 팝콘치킨 슈슈슈슈슈슈슈. 에어프라이기 백팔십 도 팔 분 슈슈슈슈슈슈. 봉지에 옮겨 담아주고 흔들흔들 팝콘치킨 짜장맛 시즈닝. 슈슈슈슈슈슈슈 마법의 짜장가루 슈슈슈슈. 국내산 닭가슴살 팝콘치킨. 닭가슴살은 살 안 쪄. 살은 내가 찌지. 이히. 자, 주문하신 푸디버디 하얀 컵라면과 흔들흔들 팝콘치킨 짜장맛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내가 먹고 싶네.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거 맛있다. 이거 맵지 않고 고소한데 느끼하지 않고 깔끔해. 아, 어, 국물 와. 귀여운 팬더. 앙. 아, 아니다. 이번엔 팝콘치킨 먹어봐야지. 앙, 맛있겠다. 음, 어, 이거 맛있다. 음, 어, 이거 맛있어. 음, 어, 이거 진짜 진심 맛있는데? 이 밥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약간 뜨끈한 라면 국물이랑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앙. 음, 겉바속촉. 음, 치킨에다가 팬더 올리고 탁 잡아서, 아이, 아이 떨어졌다. 다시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먹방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딱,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 됐어, 됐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앙. 음, 맛있다. 우리 토리들의 댓글이 예상이 되는구만. 언니 다이어트 언제 할 거야 도대체 이러면서. <laughs> 음, 진짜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 어떻게 입맛에는 잘 맞으시나요? 네, 이거 진짜 맛있네요. 제가 후기 진짜 진짜 잘 적어드릴게요. 우연히 찾은 다람라면 가게. 따뜻한 라면과 진짜 맛있었던 짜장맛 팝콘치킨까지 별 다섯 개로는 모자라서 별 여섯 개, 다섯 개 더하기 하나라서 별 하나 드립니다. 응? 이게 뭐야? 뭐지? 이 신종 진상은? 아니, 맛있다고 별 하나를 주면 어떡하냐고. 띠링, 저 안녕하세요. 오, 그래도 손님이 끊이지 않는구만. 어, 어서오세요. 어떤 메뉴로 드릴까요? 아, 아 여기 여기 메뉴판 메뉴판 여기 있습니다. 음, 저는 어 여기 끓인 라면. 요 끓인 라면을 이거 빨강 반 하양 반 해서 뭐 약간 짬짜면처럼 두 그릇 같은 한 그릇으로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푸디버디 판다 스티커 사장님이 대신 좀 뽑아주시겠어요? 어, 여기 사장님이 금손이라고 소문났더라고요. 아하하하하, 짬짜면 두, 두 그릇 같은 한 그릇. <laughs> 네, 알겠습니다. 푸디버디 빨강 라면, 하양 라면, 판다 스티커가 나올 것인지. 이게 한 봉지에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고, 오, 여기 이렇게 스티커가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과연 판다 스티커가 나올 것인지.
나와 나와. 아, 아 공룡. 아, 이거 하나만 더 뽑아볼까? 이거 하나 뭐 나오는지. 아하, 라, 라, 라인이? 아무튼 이런 친구가 나왔습니다. 아, 괜찮아. 아직 하얀 라면 남았어. 하얀 라면에 판다가 있을 거야. 어, 여기 있다. 요 네 개 중에서 첫 번째 거? 이거 한번 뽑아보자. 왠지 느낌이 좋아. 짜잔! 아이, 원숭이. 아이, 너희 녀석 표정이 살짝 얄미운데. 아, 얘도, 얘도 하나만 더 해보자. 이거 이거. 두 번째. 과연 판다가 나올지. 짜잔! 오! 오! <laughs> 잠깐만. 어이, 무슨 일이야? 어이, 진짜 판다가 나와버렸네. <laughs> 진짜 나왔네. 와, 이거 세상에 이거 라면 스티커 뽑기에서 마저도 이렇게. 어? 어, 이 금손. 모르는 사람이 보면 주작이라고 의심할 것 같아. 진짜 찐으로 진짜 그냥 뽑았어. 내 여기에.
아까 맨 처음에 사실은 두 번째 걸 뽑으려고 고민했다가 아니야, 첫 번째 걸로 가자고 첫 번째 걸 뽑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거를 하나만 더 해보자 마지막으로 딱 뽑았는데.
아니, 너무 신기한데? 귀여운 스티커들. 판다. 네, 손님 판다 스티커를 뽑으셔서 어, 제가 뽑았지만 이 금손으로 이 금손으로 제가 판다 스티커를 뽑 짬짜면 같은 느낌으로 두 그릇 같은 한 그릇을 주문하셨지만 빨강라면, 하양라면 한 그릇씩 해서 두 그릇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맛있게 끓여드릴게요. 휘리리리. 짜잔! 손님 주문하신 빨반 하반 두 그릇 같은 한 그릇인데 팬더 스티커 뽑아가지고 한 그릇 더 서비스 세트 나왔습니다. 아, 아우, 라면 세트 이름 부르다가 라면 다 불겠어요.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슉.
어떤 거부터 먹을까?
하얀 거부터?
음, 아 맛있다. 음, 이번엔 빠빠 빨간 맛. 음, 음, 맛있다. 아, 저기 근데 김치 없나요? 김치 냉장고에서 갓 꺼낸 김치를 그 잎부분과 줄기 부분이 적절하게 배치된 배추 꽁지에서 약 칠 점 오 센티미터 떨어진 부분으로 잘라서, 아, 아 그리고 단무지, 단무지도 좀 주세요. 그 단무지를 반달 모양에서 한 번 더 잘라서 그 약간 부채꼴 모양 한 입에 쏙 들어가게. 아, 그리고 시원한 물, 그 시원한 물로 한 잔 또 부탁을 드릴게요. 그 스위스 알프스 산맥의 천연 암반수 장인인 요울레이님께서 직접 음, 칠 점 오 센티미터 스위스 알프 천연 요를레이 히히. 그만 나가주세요. 오늘 영업 끝났으니까 <laughs> 그만 나가주세요. 돈 안 주셔도 되니까 그냥 가주세요. 이 다람 세계관에서 왜 맨날 이상한 손님들만 오는 거야. 인구. 이건 내가 먹어야지. 음, 음. 아니 근데 판다 어묵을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예쁘게 만들었지? 야, 신기하다. 맛있다. 음. 컵라면에서 뽑은 지비츠 내 크록스에 달고 다녀야지. 어, 너무 예쁘다. 스티커 다른 거는 뭐가 있었는지 한번 볼까? 다이니, 오키키, 몽이. 아 귀여워. 꿀꿀 꿀꿀. 포리, 짜잔. 어, 몽이 하나 더. 와, 스티커 많이 모았다. 푸디버디 컵라면에는 랜덤 지비츠가 스무 가지 종류가 들어있고 봉지라면이랑 팝콘치킨에는 랜덤 동물 스티커가 열두 가지 이렇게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나도 종류별로 다 모아봐야지.